안녕하세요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발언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이십오 일 아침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대한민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냐, 숙청이나 혁명 같은데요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. 이 발언은 양국 정상회담을 앞두고 나온 것이어서 더욱 주목을 받습니다. 이번 발언은 이재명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이 열리기 불과 몇 시간 전 이루어졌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그곳에서 사업을 할 수 없다며 한국의 정치적 불안정성을 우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발언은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실질적인 외교적 우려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정상회담은 한국 시간으로 이십육 일 새벽 한 시에 이루어질 예정이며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은 약 십오 분간의 양자회담에 들어갑니다. 이 발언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 특검 수사와 관련이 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으며 실제로 회담에서의 협상력 강화의 압박으로 해석하는 시각도 존재합니다. 이러한 상황은 한국의 정치적 환경뿐만 아니라 한미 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한국 정부의 정치적 상황에 대한 우려를 표현한 것이며 이는 양국의 경제적 협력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즉, 이를 통해 한국 정부는 더 큰 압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대한민국 대통령실은 트럼프의 숙청 발언에 대해 상황을 확인해 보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정부가 정치적 불안정성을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. 앞으로의 경과에 따라 부산성이 클 것으로 보이며 국제사회에서도 한국의 정치 상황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